그렇게 돼요.
전 세계를 강남 스타일의 광풍에 몰아넣은 가수 싸이가 미국의 활동 성과와 뒷이야기들을 전했습니다.
능청스러운 강남 오빠 스타일로 모습을 드러낸 싸이. 회견장을 가득 메운 국내외 취재진에게 도무지 실감이 나지 않는다며 너스레를 떨었지만 자신있게 세계 진출 계획으로 말문을 열었습니다.
세계 시장에서의 데뷔 앨범인데 급조할 수는 없기 때문에 앨범을 할지 아니면 싱글을 할지는 아직 협의 중에 있고요. 그 시기는 11월 중순 말께가 되지 않을까, 영어로 만들게 될 것 같고요.
또 해외 활동 매니지먼트사의 요청에 따라 올해 안으로 뉴욕과 LA에서 이후엔 음반사와 협의를 거쳐 유럽과 호주에서 공연을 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싸이는 월드 투어를 단순히 인기 확장용이 아닌 지금의 영광을 안겨준 전 세계 팬들에게 보답하는 길이라 생각한다고 밝혔고, 특히 악동 같은 자신에게 아낌없는 응원과 지지를 보내준 국내 팬들에게 거듭 감사를 표하며 국내 스케줄도 결코 소홀히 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팬들의 응원만 뒤따른다면 노래 잘하는 한국 가수로서 한국의 위상을 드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